오늘 이 말씀을 그냥 제가 읽어가면서 일단 그 해석을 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이날 너를 보내어 나를 만나게 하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 말씀을 들었을 때에 다윗은 바로 아비가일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그 군사 사백 명을 데리고 갔습니다. 가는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막고 또 이제 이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비가일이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음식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 준비해서 다윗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그리고 얼굴을 땅에 대고 아, 그 우리 그 남편의 뭐 잘못 이런 것을 거기에 대한 벌을 나에게 내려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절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다윗이 그 말을 듣고 감동이 됩니다. 지금요. 그래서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말을 하는데 이날 너를 보내어서 나를 만나게 하신 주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찬양을 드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깨닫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할지라도 다윗이 가서 다시 그들을 그들의 모든 멸망시키고 그 모든 물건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이 이렇게 와서 얘기하는데 그것이 아비가일이 하는 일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역사했다는 것도 그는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일들 가운데서도요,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이 모든 일들은 내가 구원받고 난 뒤에는 그냥 우연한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있어서 이것을 내게 말씀하신 것이다. 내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또 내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따라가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주작대로 하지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는지를 물어봐야 됩니다. 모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알고 있는 목사한테 물어봐야 돼요. 예? 여러분, 다윗이 항상 사무엘에게 물은, 물은 것 같이 그렇게 할 때에 저는 하나님 말씀 좀 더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답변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는 그 길을 따르라 얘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는 길은 선한 길입니다. 다윗은 여기에 지금 아비가일에게 어쩌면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인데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아비가일에게 대해서 감사하는 것을 여기 나옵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표현을 하는 그것이 바로 정상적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뭐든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뭐든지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관계없이 우선에 하나님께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 일을 무슨 뜻인지 내게 지혜를 주어서 깨닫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그 결정에 따라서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 삼십삼 절에 보니까 내 권고, 권고가 복이 있으며 또 내게, 이 지금 말하면 다윗이 지금 내라는 말은 누굴 말하는 거야? 아비가일을 말합니다. 아비가일의 권고가 복이 있으며 또 내게, 너에게, 그러니까 아비가일의 복이 있을지어다. 바로 네가 권고한 그것이 복이 있다. 내게 복이 됐다. 어? 그리고 너도 복이 될 거다. 네 좋고 나도 좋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겁니다. 다윗이. 또 내게 복이 있었다. 이날에 내가 피를 흘리러 가는 것과 직접 내 손으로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다. 아비가일 네가 막았다. 예? 여러분 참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한 여인의 지혜가, 한 여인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다윗의 어떤 사람 것을 알고, 이 말은 뭔가 우리가 말씀을 바로 알고 실천하니까 하니까 이런 많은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에서 그들을 전부 다 살려준 일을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작은 일이 아니에요. 다윗이 뭐 아무 여자나 뭐 자기 부인 다시 저게 삼고 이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주 훌륭한 여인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이. 그러면서 지금 말합니다. 내 손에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다. 너희가 막았다. 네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은 그건 모두 다 죽었다. 그러니까 어, 나발하고 같이 일하는 모든 사람들 그 재산마저도 다 빼앗겨버렸어.
그러면서 보세요. 삼십사 절 보세요. 나를 막아 너를 해치지, 해치지 아니하게 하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이 정말 이렇게, 어, 갑자기 그냥, 어, 그 멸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가니까 하나님께서 이거는 사실상 너무한 일이거든요. 어쩌면은요, 사람을 죽이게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실상 아비가일에게 역사한 것도 하나님 역사하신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빨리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은 그 지혜를 갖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예요. 음? 그렇게 해서 그것을 네가 막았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참으로 내가 급히 나와서 나를 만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동틀 때에 담의 소변은, 담의 소변은 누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예? <laughs> 남, 남자들. 이거는 옛날에 있는 그대로 번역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남자들은 다 죽었을 것이다. 어? 왜냐하면 싸울 사람은 남자들이니까. 그럼 싸우면 누가 지입니까? 아, 다윗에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거지. 바로 네가 막았다. 소위 말하면 아비가일 당신이 막아줬다. 그 사람 전부 다 죽었을 것인데. 그래서, 어, 나발에게 남아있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이에 다윗이 그녀가 자기에게 에, 가져온 것을 그녀의 손에서 받고 그녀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보라, 내가 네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너를 받아들여노라. 네가 나에게 말해준 그 말을 내가 귀에 다 담아뒀다. 내 마음에 두어뒀고 네가 평안히 이제 가라. 이제 너희들을 건드리지 않, 아니, 건드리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아비가일이 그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아비가일이 나발에게 돌아왔는데, 보라, 그가 왕의 잔치 같은 잔치를 집에 열고 크게 취하였으므로 나발의 마음이 그 속에서 즐거워하였더라. 그러므로 그녀가 동틀 때까지 적든 많든 그에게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니라. 예, 보십시오. 이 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남편에게 행하는 걸 보십시오.
정말 왕의 잔치같이 그렇게 열어놓고 먹고 마시고 즐겼다 이 말이죠. 예? 지금 다윗이 자기를 죽이러 오는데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왕의 잔치같이. 그렇게 하면서 자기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말이지요. 자기 재산을 돌봐주고 말이에요. 이렇게 해준 다윗은 초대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고 그 다윗의 청년을 쫓아 보냈잖아요. 이렇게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욕심, 자기가 부유하게 사니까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응? 세상도 그렇습니다만은 우리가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봅니다. 그런데 이 아비가일이 가서 아, 우리 다윗이 말이 이렇게 이렇게 와다 우리를 죽이려고 오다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막았으니까 말이지. 이거 빨리 치우라고 말이에요. 예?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어디 했습니까? 동틀 때까지 전혀 그런 얘기를 안 했습니다. 남편 푹 자게 놔뒀어요. 예? 술 취해가지고 만취했는데 아버지는 푹 자게 했어요. 아비가일이 얼마나 지혜로운지를 알지요? 그때 가서 얘기해 보았자 그게 먹혀 들어가겠습니까? 예? 술 취하고 만취되어 있는데 가서 이리 한들 저리 한들 당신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내 때문에만 니가 당신들 살았단 말이지. 예? 하면서 말이지. 내가 아니면 오늘 전부 다 죽었어! 이렇게 자기를 막 내다가 그렇게 했던 여자 아니잖아요. 참 지혜로운 여자. 예? 지혜로운 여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지혜를 배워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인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그 일을 잘 처리해 나가야 됩니다. 그럼 그 지혜가 어디서 얻느냐? 하나님 말씀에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라든지 뭘 할 때도 하는데 귀를 좀 갱, 그, 기울이고 말이죠. 그 말씀을 마음에 둬요. 그러면 써먹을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우리는 매일 그 아침마다 우리가 큐티를 보잖아요. 거기서도 지혜를 얻을 수 있어요. 그 말씀. 그 읽고 그냥 휙 하지 마시고 좀 깊이 좀 들어 생각하고 그렇게 묵상하시라고. 그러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삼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뒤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들을 고하매 그의 마음이 그의 속에서 죽어 그가 돌처럼 되었고. 아, 참. 아비가일이 이제 다 이제 아침에 이제 술도 깨고 다 하니까 이제 정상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윗이 어제 우리의 모든 사람들 죽이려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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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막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게 되면은, 아, 도리어 부인에게 감사해야 되지. 아, 당신이 지혜롭게 잘 처리해 줬다고. 우리 아내 최고, 최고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이게 뭐예요? 도리어 뭐 돌처럼 굳어졌다 그랬습니다. 화를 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언제 또 우리를 또 이렇게, 에? 침공하지 아니할까? 그래서 마음의 속에는 혼은 이미 죽어버렸어. 에? 영이 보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돌처럼 되었고 열흘쯤 뒤에 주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지금 여기서 뭘 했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아비가일을 칭찬해주고 부인을 칭찬해주면서 하나님께서 이 막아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고 감사해야 되죠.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정말 그 다윗을 초대해가지고 이 정말 그 왕과 같이 이렇게 잔치를 벌리는 그런 잔치에 내가 다윗을 부르지 못한 거, 다윗에게 푸대접한 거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지혜로운 아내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어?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하지 말고 뭐 그냥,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냥 마음이 완전히 굳어지고 그냥 벌벌벌 떨고 말이지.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회개하면은 하나님이 그를 살려줬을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얘기하게 되면은 살려줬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아비가일이 그렇게 지혜롭게 행한 데 대해서 칭찬하면서 했더라면은 하나님이 죽일까요? 절대로 죽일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고 있잖아요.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를 치시겠습니까? 이건 도서 안 되겠다. 아비가일을 내가 이, 이놈은 하긴 내가 계속 못 맡기겠다. 응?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어요. 오늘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사람들이 잘못하고 고집 부리고 우리의 안에 하나님이 최고인데 그냥 다른 걸로 그냥 하나님을 무시해버리고 우상스러운 우상같이 섬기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경고를 계속하다 안 되면 일찍 들어가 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나발이, 나발이 죽었다는 것을 <clears throat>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의 손에서 내가 수치당한 사정을 변호하시고 자신의 종을 악에서 지키신 주를 찬송할지로다. 주께서 나발의 사악함을 그의 머리 위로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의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녀와 대화하게 하매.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셨다는 것을 다윗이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바로 그가 회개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것을 금방 알았습니다. 이에게는 결코 더 이상의 다른 것을 줄 수 없다. 다만 아비가일을 저렇게 둘 것이 아니고 이 지혜로운 아비가일을 내 아내로 삼겠다. 그 당시에는 이제 왕이 되면은요, 어, 그 많은 그 여인을 거느릴 수, 거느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종을 보내가지고 이제 아비가일을 데려오게 만들어서 결과는 자기 아내로 삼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생각할 때에 아비가일이 얼마나 지혜롭고 총명한가, 이런 것을 깨달습니다. 자기도 사실상 그 악한 일을 하는 것도 자기의 감정에서 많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그 모든 걸 다 막은 사람이 누구냐? 아비가일입니다. 그러면 아비가일은 누구를 통해서 그러냐? 하나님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준비되어 있으면은 우리가 즉각적으로 그렇게 우리의 그 행동을 옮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항상 우리를 지배하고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해서 빨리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뭐 길게 쭉 해가지고 뭐 몇 년 지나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비가일이 에, 그러면서 아비가일이 그 말을 듣고 난 뒤에 몸을 구부려가지고 사십일 절에 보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보소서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종들의 발을 씻길 종입니다.
거기에 종들이 와서 지금 다윗이 보낸 사람의 그 사람들의 발을 씻길 수 있는 정도밖에 안 되는 나를 어떻게 내가 그의 아내 될 수 있습니까? 이런 겁니다. 끝까지 겸손하고 끝까지 지혜롭습니다. 이렇게 다윗의 귀에 그런 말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다윗이 기뻐하겠습니까? 정말 이런 지혜로운 여자를 내가 아내로 삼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다윗이 그 예스레엘 아, 아히노암의 그를 취해가지고 또 그 아내를 또 삼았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자기 딸 곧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 출신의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다. 사울은 이렇게 악한 짓을 합니다. 왕은. 예? 여러분, 여기에 다윗의 아내가 미갈이 바로 사울의 딸 아닙니까? 예? 약속을 하고 뭐, 뭐 이렇게 해주면은 내가 내 딸을 주겠다. 그래서 다윗이 했잖아요. 하니까 아내를 줬어요. 줬는데 이렇게 빼앗아가지고 다른 남자에게 보내는 거예요. 이 사울 왕이 진짜 완전히 세상적으로 본다면 미친 사람이지. 예? 다윗은 자기를 구원해 주고 말이에요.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둬요, 이런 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아비가일의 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또 이렇게 나발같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악한 짓을 할 때에 하나님은 일찍 데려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나는 다윗과 같이 솔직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아비가일 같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졌어. 우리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여러분 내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